안녕하세요, 데이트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힐포인트라는 글램핑장을 방문했는데요. 출발하실까요? 여기는 애완동물도 같이 들어와서 뛰어놀게 해줄 수 있는 점이 개인마다 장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주차 같은 경우에는 자리가 다 찼을 시엔 발렛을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. 하지만 저는 그냥 제가 직접 주차를 했습니다.
오, 그러셨어요?
우선 저는 금요일 밤에 퇴근을 하고 방문했는데요. 금요일이라 그런지 단체 손님들이 있더라고요. 정말 많았습니다. 체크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장님께 말을 하면 몇 번으로 가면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요. 별거 없습니다. 이제 저희가 하루를 보낼 글램핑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불타오르네.
저는 촬영을 핑계로 멀뚱히 구경만 하고 있었는데요. 이럴 때 유튜브 한다는 게 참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힐포인트 글램핑장은 운영한 지 얼마 안 된 곳이라서 그런지 내부 시설이 깔끔했습니다. 딱 제가 생각하는 글램핑의 느낌을 충족시키기에는 충분하더라고요. 고기를 굽던 중 강아지가 보여서 허락을 받고 촬영을 시도해보았는데요.
앉아. 앉아. 그렇지. 기다려. 기다려.
오!
오랜만에 묘기 좀 해보자. <laughs> 손은 못하지만. <laughs> 손 해볼까? 손?
손. 손은 안 되네.
말을 잘 듣는 것 같으면서도 안 듣는 것 같은데요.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 말이 있으니 건드리진 않겠습니다. 늦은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챙겨온 윷놀이를 해봤는데요.
걸.
뭘 걸이야?
걸이잖아, 걸.
장난 아니야. 야, 면적이 이게 더 많이 보이는데 말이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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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야, 이거 아니야.
다시 다시.
무작정 우기기는 기본입니다. 끝났어, 끝났어.
뭐? 도개 걸륜 모. 아싸, 넌 이제 잡혔다. 모, 잠깐만. 도개 걸륜 모 도개 걸 걸 걸. 오빠 걸칠 수 있게 해주세요.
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극적인 장면이 많이 나왔었습니다. 딱 커플들이 가서 휴식도 할 겸 편안하게 즐기다 오기엔 정말 좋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신다면 글램핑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의 데이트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?